예레미야 이십이 장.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서 이 말을 고하여 말하라. 오 다윗의 보좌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들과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들은 주의 말씀을 들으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공의와 의를 실행하고 압제자의 손에서 탈취당한 자를 구해내며 타국인과 아비 없는 자와 과부에게 잘못 행하거나 폭력을 행사하지 말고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만일 너희가 참으로 이 일을 행하면 그때는 다윗의 보좌에 앉을 왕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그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이 이 집의 문들로 들어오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이 말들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 자신으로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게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주가 유다 왕의 집에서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나에게 길르앗이며 레바논의 머리라. 그러나 내가 너를 반드시 광야로 사람이 살지 않는 성읍들로 만들리라. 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병기들을 가진 파괴자들을 모두 준비하리니 그들이 네 아름다운 백향목들을 잘라 그것들을 불 속으로 던지리라. 많은 민족들이 이 성읍을 지나며 각기 자기 이웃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주께서 이 성읍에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하셨는가 하리라. 그러면 그들이 대답하리니 이는 그들이 주 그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경배하고 그것들을 섬겼음이라 하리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도 말고 그를 애도하지도 말며 오히려 떠나버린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이는 그가 다시는 돌아오지도 자기 고국을 보지도 못할 것임이라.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자기 아비 요시야를 대신하여 치리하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고 그들이 그를 사로잡아간 그곳에서 죽을 것이며 이 땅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자기 집을 지으며 어, 불공평으로 자기 방들을 짓는 자와 품삯 없이 자기 이웃의 공력을 쓰고 그에게 그의 수고의 대가를 주지 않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그 자가 말하기를 네가 나를 위하여 넓은 집과 큰 방들을 짓고 창들을 만들어 백향목으로 덮고 종색으로 칠하리라 하는도다. 네가 스스로를 백향목으로 덮음으로 치리하겠느냐. 네 아비가 먹고 마시며 공의와 정의를 행하였더니 그가 잘되지 않았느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의 청원을 심판하였더니 그가 잘되도 되었도다. 이것이 나를 아는 것이 아니냐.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네 눈과 네 마음은 오직 네 탐욕과 무죄한 피 흘림과 압제와 폭력을 위하여 또 그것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 대하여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사람이 아내 형제여 사람들이 아내 형제여 아 내 형제여 아 자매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퍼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 주여 아 그의 영광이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퍼하지 아니하리라.
그가 예루살렘 성문들 너머로 끌려가 던져져서 나귀와 같이 매장되리라. 너는 레바논에 올라가서 외치며 바산에서 네 목소리를 높이고 길들에서 외치라. 이는 네 모든 사랑하는 자들이 멸망당하였음이라. 너의 번영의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가 말하기를 내가 듣지 아니하 않겠노라 하였도다. 이것은 네가 젊었을 때부터 네 버릇이었으니 곧 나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바람이 네 목자들을 다 먹어버리며 네 사랑하는 자들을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 모든 사악으로 인하여 네가 수치와 치욕을 당하리라. 백향목에 네 보금자리를 만드는 오 레바논의 금이나 진통하는 여인이 겪는 아픔처럼 네게 고통이 닥칠 때 네가 얼마나 은혜를 입어 입게 되어 되겠느냐. 주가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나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코니아가 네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빼내어 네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 즉 네가 두려워하는 얼굴을 가진 자들의 손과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들의 손에 주리라. 또 내가 너와 너를 낳은 네 어미를 너희가 태어나지 않은 다른 나라로 쫓아내리니 거기서 너희가 죽으리라. 그들이 돌아오고 싶어하는 그 땅으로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코니아가 멸시받는 부서진 우상이냐. 그가 그 안에 아무런 즐거움이 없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들 즉 그와 그 씨가 그들이 알지 못하는 땅으로 쫓겨났느니라. 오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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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을 들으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었겠고 그의 평생에 번성치 못할 사람이라고 쓰라. 이는 그의 씨에서는 아무도 번성치 못하며 다윗의 보좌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자가 더 이상 없을 것임이라. 아멘.